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선박사 김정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호박 요술봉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박 요술봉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어떠세요? 생각보다 단순하면서 굉장히 귀엽습니다. 자, 여기에는 160 풍선 하나가 들어가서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얘는 꼭지 달린 풍선을 사용했습니다. 나머지는 260 풍선을 사용했고요. 자, 요렇게 인쇄된 풍선 구하실 수 있으면 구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걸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건 나중에 만들 때 여러분들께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선이 준비되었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할로윈 호박 요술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색 계열 풍선 하나, 그리고 260 연두색 풍선 하나, 160 연두색 풍선 하나, 그리고 꼭지 달린 풍선 잉크론 혹은 타이론 6인치 풍선 하나를 준비해 놨습니다. 우선 연두색 풍선 하나를 잡아서 15cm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그대로 접어꼬기, 또 15cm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접어꼬기, 이걸 그대로 6개를 만들어 줍니다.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꽃 만들기랑 똑같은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자, 나머지 제거해 주시고요. 모양을 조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잎이 하나 나왔죠? 그대로 내려놓으시고요. 그 다음 꼭지 있는 풍선을 적당한 크기로 불어줍니다. 그런 후에 갈색 계열 풍선과 같이 잡아서 묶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요 사이에 이 꽃잎을 갖다가 끼워 줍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적당히 손잡이 길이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3cm 방울 하나를 겹꼬기, 또 3cm 방울 하나 만들어서 겹꼬기를 해줍니다. 나머지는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에 260 풍선을 꼭지 부분과 주위 부분을 잡아서 같이 묶어줍니다. 자, 이제 요 연두색 풍선 2cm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겹고기, 또 2cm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겹고기, 요거를 총 5개를 만들어 줍니다. 굳이 5개 만드실 필요 없고요. 3개나 아니면 두세 개만 만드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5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이제 10cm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나머지는 제거를 해줍니다. 끝을 묶어 주시고요. 살짝 휘어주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포인트, 눈과 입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은 삼각형으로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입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리시면 되는데 저는 이런 형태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이 제가 봤을 때 제일 예쁘더라고요. 자, 이제 나머지 빈 공간을 전부 채워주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호박을 그려주니까 좀 더 그럴싸하죠? 실제로 이렇게 인쇄되어 있는 기존의 풍선들이 있습니다. 근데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하시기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여기다 그림을 그리는 걸 보여드렸고요. 자, 이렇게 그냥 마무리를 하셔도 되지만 저는 아까 쓰고 남은 연두색의 끝에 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었습니다. 요 끝부분에 그냥 감아주시면 마무리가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호박 요술봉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호박 요술봉 만들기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셨죠? 호박의 얼굴 표정 여러분들이 마음껏 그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걸 만드실 수 있으시면 정말 단순하게 손잡이를 만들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얹어 놓아도 됩니다. 그렇다면 이걸 크게 만들게 되면 좀 더 그럴싸한 호박 장식물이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능하시다면 이 안에 전구를 넣어서 불을 밝혀도 됩니다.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한 것들이고 아이들이 들고 다니면 굉장히 귀여운 것들이니까 한번 이번 할로윈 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선박사 김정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